안녕하세요, 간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그 시즌요, 현재 리버풀에서 뛰고 있는 베이날둠 선수입니다. 그는 네덜란드의 페예노르트에서 프로로 데뷔를 하였으며 이후 같은 리그의 에인트호벤으로 이적을 하게 됩니다. 에인트호벤에서 데파이와 더용과 함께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팀의 리그 우승을 이끌고 이피엘의 뉴캐슬로 이적을 하게 됩니다. 뉴캐슬에서 딱 한 시즌 동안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클롭이 이끌고 있던 리버풀로 또다시 떠나게 됩니다. 리버풀에서 공수 양면으로 도움을 주고 있는 선수긴 하지만 매경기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 기복이 좀 있는 선수라 리버풀 팬들의 질타를 좀 받는 선수 중 한 명입니다. 그렇지만 리버풀에서 리그 우승도 차지했고 챔스 우승 주역 중 한 명입니다. 또한 네덜란드 국대에서는 매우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럼 모그 시즌 베이날둠의 스탯을 살펴보겠습니다. 신체 조건은 백칠십오 센티미터의 보통 체형이며 육각형 미드필더로서 모든 스탯들이 준수한 편이며 그 중에 피지컬이 좀 높은 편이고 골 결정력이 좀 낮은 편입니다. 이십 토티 노미니 시즌과 비교를 해보게 된다면 전체적으로 스탯이 살짝 안 좋아지긴 했지만 약발이 사로 변했다는 점에서 가산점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모그 시즌 베이날둠의 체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선 베이날둠은 특별히 장점은 없는 선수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미드필더에 주로 쏘이는 선수니 우선 중요한 연계부터 말하자면 우선 패스는 그냥 준수한 편에 속하는 선수였던 것 같습니다. 시야가 좀 낮아서 그런지 은근히 패스나 미스가 좀 났었기 때문에 패스가 완전 좋은 선수는 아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약발이 삼에서 사로 변했다는 점에서 다른 시즌들보다는 연계에 있어서 좀 좋아졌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골 결정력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결정력도 좋은 편은 아니었고 그냥 평범한 선수였습니다. 결정력 스탯이 좀 낮은 편에 속해서 그런 거겠지만 일 대일 찬스에서 확실히 넣어주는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제가 디슛으로 많이 때려보았는데 좀 막히는 경향이 있었고 그래도 중거리 슛은 은근히 잘 넣어주는 모습이었는데요. 이 게임은 좀 이상하게 근거리에서는 좀 못 넣어주는 선수인데 은근히 중거리 슛으로 괜찮게 넣어줬던 선수였습니다. 그렇다고 막 중거리 슛이 엄청 좋은 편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슛하는 횟수가 가까운 위치보다 중거리 슛이 더 적은데 중거리 골이 좀 나오다 보니까 이런 느낌을 받은 것 같습니다. 제트디 슛은 많이 안 때려보았지만 커브가 높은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감아차기가 좋은 선수는 아닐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리블 같은 경우에도 엄청 좋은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체감이 많이 좋다면 제가 추천을 드리겠지만 드리블도 살짝 좀 길었습니다. 드리블 체감이 무거운 편은 아니긴 했지만 작은 키에 비해서는 엄청 좋은 느낌을 받지 못하였고 그나마 방향 전환은 괜찮았습니다. 수비력은 제가 수비형 미드필더로 계속 써서 느끼는 거였는데 수비력 <laughs> 역시 엄청 좋은 선수는 절대 아니었습니다. 수비를 할 때 스탠딩 태클을 해서 발을 넣어 공을 건드리는 상황이 많이 나오긴 하였지만 아쉽게도 발로 공만 건드리고 볼을 뺏어오는 역할은 제대로 하지 못하는 느낌을 제가 받았습니다. 또 몸싸움이 좋다면 몸으로 밀어서 소유권을 뺏어오겠지만 아쉽게도 몸싸움도 엄청 좋은 편에 속하는 선수가 아니라 몸으로 밀어서 뺏는 역할을 하는 선수는 아니고 그나마 많은 활동량을 가지고 가서 상대방을 귀찮게 하여 공격 속도를 좀 늦춘다던가 공을 뺏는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제공권의 경우에는 키가 좀 작은 편에 속하긴 하지만 점프도 높고 헤더가 좀 높아서 은근히 잘해주는 것 같지만 역시나 키가 좀 작다 보니 제공권이 좋다고는 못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제가 베이날둠을 수비형 미드필더로 활용을 많이 하였지만 수미에 잘 어울리는 선수는 아니었고 중미에 활용하시는 게 그나마 제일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그 시즌 베이날둠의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나머지 하이라이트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간빠이였습니다.